할렐루야. 성결한 삶을 위하여 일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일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사랑과 섬김을 실천이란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베푸신 세족식은 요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발을 씻기는 일은 매우 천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노예 중에서도 이방인 노예들에게만 시키는 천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족식을 예수님은 유월절 전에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행한 사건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족식은 예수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신 사건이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예수님을 팔려고 생각하는 가룟 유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생각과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섬김은 가식적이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차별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셨음에도 동일한 사랑으로 낮고 낮은 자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는 장면을 상상해 본다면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죄인들 앞에 무릎을 꿇는 모습이 연상됩니다. 오히려 죄인들이 왕 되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하지만 그 누구도 선뜻 발을 씻으려고 헌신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섬김의 왕으로서 어떠한 사랑을 베풀어야 하는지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사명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것을 경험한 자로서 우리도 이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내 발을 씻어주시는지 베드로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지금은 네가 알지 못하나 후에는 내가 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잘 모르고 부족하며 연약해도 괜찮습니다. 주님은 이러한 나의 모습을 아십니다. 이해하십니다. 그래서 먼저 나에게 다가오셨고 사랑하신 것이며 섬겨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때 그 사랑을 비로소 깨닫게 되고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는 훗날 그의 서신에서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하라고 말하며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고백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는 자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몸소 겸손의 모습을 보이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는 자의 눈물을 씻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섬김과 사랑의 모습을 본받게 하옵소서. 낮은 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